찍고 있나?
예.
이 요새 유행이 이거란다.
아니다, 이래, 이래.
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요.
아, 이거 이거야.
동영상이에요, 동영상.
깨구리 전형적인 거 깨구리. 아, 추워.
이렇게 뻔하잖아. 이래 있으면 그 시간이. 이래 있으면.
좋다.
안 돌아요?
어? 그럼 뭐.
야, 이런데 금 있대, 금. 금?
또 씨발 시작이다, 또.
지금 씨발 저거.
야는 차에 사금 설치하는 거 들고 다니거든.
아,
그래가 우리 저 캠핑 가면은 강가에 저 앉아가지고 <laughs> 사금 막 설치하고 있잖아. 근데 요만, 요만큼씩 나와.
요, 요 돌, 돌 요런 데 틈 사이에 금이 있거든.
아.
금 있어. 얘 수경도 보면 이래 보면 금이 빛나니까. 금은 요 꼽혀 있거든.
형님, 수경 드릴까요?
어?
수경 드릴까요?
됐다. <laughs> 거기까지는 아니다. 아, 좋다. 이거 물, 물 다 흐를 때 진짜 좋네.
네? 대충 찍고 있나, 지금?
예.
야, 대충 찍어라.
물이 흘러야지. 물이 안 흐르네.
아니, 딱 화면상으로는 정말 멋지다.
아, 기름이 들어가는 거 봤나?
어, 많이 들어갔더라.
뚜껑 내려가지고 다 나.